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점프에 대해서 배우면서 뭐 했어요? 자, 제가 위로 띄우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같은 발 같은 손.
자, 옆모습 체크해 볼까요? 하나, 둘. 자, 이거 하실 때 여러분들, 자, 잘 보세요. 뒤로 밀리시면 힘들겠죠? 내가 짚어서 그 자리에서 뛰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아니면 진짜로 이동을 하던가. 이해 갔어요? 시작. 하나, 앞에. 둘, 건너갈 때 상체 움직이지 않아요. 셋, 자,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포인. 그렇지. 뒷다리 이렇게밖에 안 돼.
앞다리 눌러, 앞다리 눌러.
응, 발가락.
눌러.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네가 이 다리를 밀어서 밀어야 돼.
그리고 빵 차는 거야, 뒷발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시작. 차고, 놓고, 뒷다리 밀고. 그렇죠. 잘했어요. 자, 요거 계속 꾸준히 꾸준히 집에서 해보세요. 개구리 점프라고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해주시고요. 무릎을 올리는 거예요. 끌어올리는 거. 그렇지. 요것만 해볼게요. 아직은 점프 뛰었다 하지 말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골반에서부터 허벅지가 일자되게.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해볼게요. 뒤쪽에다 그대로 놓고 시작. 하나, 둘, 상체 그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끝. 아까 했던 거 써먹자. 열. 그렇지. 한 번 더 오른쪽 시작. 하나, 발끝부터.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그렇지. 일곱, 발끝까지 포인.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여러분들 다리를 지금 오른발이 앞에 남아있으면 점프를 뛰면서 왼발이 앞으로 오게. 잘 보세요. 시작. 하나. 이렇게 해볼까? 자, 다시 시작. 하나. 시작. 아이고, 그렇지. <laughs> 맞아요. 근데 발이 이렇게 되지 않게 밀어서 포인되게. 자, 그래서 우리 딱 10번만 한번 뛰어볼게요. 자, 만약에 이게 없어요. 그러면은 의자 잡고 해도 되고 제자리에서 뛰어도 상관없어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선생님 힘들다. <laughs> 자, 선생님 시작. 하나, 둘, 셋, 팔 펴고, 어깨 펴고, 여섯, 네 개 남았어요. 시작. 하나, 발끝 포인. 자, 시작. 하나, 바꿔요, 바꿔요. 발을 하나, 둘, 하나.
공중에서 발을
공중에서 뛰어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고 있어요. <laughs> 자, 잘했어요.
그렇지, 잘했어. 그.
5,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열. 좋습니다. 잘했어요. 턴을 한번 돌아요. 옆에 돌아서 soutenu 돌아주고 여기까지가 1번이에요. 다시 한번 상체 세우고 하나, 이미 몸이 자, 하나, 둘, 그렇죠. 여기 하나, 그 다음 up한 상태에서 낮게, 그 다음 낮게 턴 돌아요. 자, 이거 턴 열어주고 닫아주고, 그렇죠. Down turn. 그 다음에 돌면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 다리를 왼쪽 사선에서부터 밀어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갔나요? 시작. Soutenu, 낮은 턴, 돌아서 차요. 차고 <laughs> 차고 뒷다리가 attitude 되는 것까지. 시작. Soutenu, 낮은 턴. 그렇죠. 여기까지 일단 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까지 와주고 그 다음 다리 피면서 하나 건너가고 뒷다리 피면서 둘. 그렇죠. 요거예요. 시작. 턴, 턴, 낮게 다리 들어서 밀고 가고 attitude. 그렇죠. 5, 6, 7, 8. 1, 2, 나다, 딴, 딴까지. 그렇지. 옳지. 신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다리 앞에 그대로 옆에 건너가고 뒷다리 밀어서 attitude까지. 됐나요? 자, 이렇게 했어요. 다리 앞에 옆에 짠. 그렇죠. 얘가 이렇게 붙지 않게 요거를 점프를 뛰지 않는 자세를 계속 한번 반복을 해보세요. 이 길을 익혀야 돼. 지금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 길을 계속 익혀보는 거예요. 다시 시작. 1, 2, 3, 4까지. 그죠? 홀드까지. 자, 그 다음 거 하나 더 있어요. 점프 뛰었으면 이 자리 그대로 내려와서 돌아서 보고 일어나서 짠까지. 그렇죠. 다시 이것까지 이제 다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자, attitude 끝났습니다. 자, 뒷다리 몸쪽으로 끌어와서 그대로 굴러서 굴러서 내가 가야 될 방향 보고 일어나서 마무리까지. 그렇죠. 됐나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 돌아왔다. 시작. 앞에 옆에 갔다가 돌아서 둘, 셋, 넷. 몸을 살짝 띄운다는 느낌으로. 띄워서 근데 돌면서 하는 점프기 때문에 내 몸이 돌아줘야 돼요. 돌면서 하는 점프예요. 이거는 제자리로 그냥 직진하는 점프가 아니고 회전을 이용한 점프이기 때문에 지금 서연이가 하는 것처럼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은 중심을 잃게 돼. 이해 갔어요? 그렇게 해도 내가 다리를 높게 들고 상체를 뒤집어도 되는 정도의 컨트롤이 되면은 그렇게 해도 돼요. 돌고 나서 바로 뛰는 거. 요거에 포인트 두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5, 6, 7, 8, 1, 2, 4, 돌아서 일어나. 네, 준비. 상체 펴. 5, 6, 7, 8, turn and down, 점프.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위로 확 한번 뛰어볼까요? 준비. 해볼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려고 안 해도 돼요. 보세요. 자, 준비. 5, 6, 7, 8, turn, down, down, down. 오늘은 칼립소 배워봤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점프, 몸을 위로 올리는 거, 위로 띄우는 거, 띄우는 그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부터 차근히 연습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